오케이, 고.
부식 들어가 있어요. 뛰어요.
열한 시.
자, 스킬만 찍고 찍고 가운데 안전. 자, 끝나고 뛸 거예요.
아, 왜 이래.
자, 끝나고 아홉 시 부식 들어가 있어요. 파괴. 끝나고 뛸 거예요. 아이고, 잘못 눌렀다. 자, 휘두를 수 있어요. 오케이, 찍고 돌 거예요.
그리고.
휘두르고 십자 휘두르기 앞으로 네 번. 가운 써놓을게요. 찍고 찍고 안에 안전. 카운터.
없어.
무력화 터지겠는데? 오케이. 딜.
끝나고 바로 뛸 거예요. 내려오면 조금 더 딜. 피 둘러요.
아, 멈췄어.
십자. 카운터. 저쿨. 나이스. 자, 뛸 가능성 커요. 찍고 찍고 가운데 안전.
빼고.
뛰어요. 피자 나오고 다음 돌. <clears throat> 버서커님 좋아요. 한 번 더. 자, 끝나고 휘두르고 반격 모이고 좋아요. 찍고 앞뒤 앞 앞뒤 앞 휘두르고 십자. 자, 각 방향 먹어주시고
그렇지, 먹었어요.
세 시 먹었습니다.
먹었어요.
나이스 카운터.
열두 시 먹었어요?
오케이, 확인. 자, 지형 파괴 가운데 오른쪽.
먹은 사람들 좀 사리면서 하세요. 먹은 사람들.
자, 어글자 확인해 주시고 네, 서머너님 확인.
저요 서머너.
자,
세 시 먹었습니다.
열두 시 먹었어요.
여섯 시 먹었어요.
이게 터지는 거랑 카운터 같이 맞아서 죽었어요. 죄송해요.
네,
오케이. 피디 살려주세요, 자기.
앞뒤 앞, 앞뒤 앞, 앞뒤 앞. 자, 일 파티 심포 써드릴게요.
카운터 하지 말 걸 그랬다.
못 받았으면 어쩔 수 없고.
가운데.
가운데 무력화 곧 나올 거예요.
가운데.
나왔다 들어왔다. 오케이, 무력화 딜.
찍고 돌 수 있어요. 돌아요.
오.
오케이. 휘두르고 십자. 자, 날 볼게요. 날. 안, 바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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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 똥 조심.
장판.
휘두르고 발, 카운터. 휘두르고 휘두르고 안쪽 안전.
쳤어요.
자, 이거 그거예요.
떨어지.
버러지. 똥, 똥 조심할게요. 똥. 오케이. 자, 다같이 카운터 쳐주세요. 아래쪽. 잡기.
잡기.
아무도 안 잡혔어요.
안 잡혔.
휘두르고 나갔다 들어왔다.
장판.
찍고 휘두르고 휘, 십자. 어, 카운터 패턴 제가 칠게요.
아홉 시 먹었어요.
오케이.
와, 먹고 죽었어.
두 번째. 오케이.
여섯 시 먹고 죽었어요.
확인. 네 번 찍어요.
워럼블 딜이 너무 아프다, 근데.
두 번.
두 번. 오케이. 일 파티 삼 법을 드릴게요. 나갔다 들어왔다. 똥 조심하시고 일 파티 딜 해주세요. 이거 장판이에요. 조심. 이 파티 분들은 최대한 안전하게. 카운터. 나이스. 잘하고 있어요. 지형 파괴. 왼쪽, 왼쪽, 왼쪽. 괜찮아요. 할 수 있어.
돌.
터지고 어글자 확인할게요. 오케이, 디트님. 터진 거 반, 터진 쪽으로. 오케이, 바로 휘두르기. 네 번 찍어요. 조심.
나갔다 들어왔다. 오케이, 잘 피하고 있어요. 지금 집중력 좋음. 카운터. 오케이. 휘두르고 십자 앞 네 번. 아이고. 오케이. 일 파티 삼 버블 바로 딜 몰아서 보내버립시다. 카운터. 카운터 조심. 오케이. 빡딜. 무력화 터져요.
가운데 빼고.
오케이. 가운데 조심.
아래쪽으로 보세요.
오케이.
시정.
아, 씨, 아, 떴는데.
자, 이거 돌 피하고, 돌 피하고 아래쪽, 돌 피하고 아래쪽, 아래쪽 와요, 아래쪽.
찍어야 돼요.
자, 이거 앞뒤 앞.
앞.
카운터 제가 칠게요. 자, 쪽 다음 패턴에 잡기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십자 저 못 쳐요. 카운터. 잡기.
잡기.
나이스, 잡기.
오케이.
나이스 가지고, 인정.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휘두르고 가운데 안전. 휘두르기. 자, 다음 카운터 제가 볼게요. 이거 두 번 찍어요. 제가 칠게요. 십자 이거 못 쳐요. 위에 쳐줘야 돼. 열한 시. 나이스 호크. 반격기.
격,
자, 좀만 더 집중. 앞, 뒤, 앞.
이압.
위에 열두 시 쳐줘야 돼.
쳤어요.
나이스. 이제 곧.
하나 남았어요.
네.
한 개 남았어요.
십자 이거 위에 쳐줘야 돼요.
십자. 위에, 위에, 위에 쳐줘야 돼, 위에 쳐줘야 돼. 나왔어.
나이스.
오케이.
화폭.
이제 화폭 던져주세요. 안에 안전, 바깥 안전. 자, 잡기 조심, 잡기 조심. 오케이, 좋아요. 자, 좀만 더 집중. 거의 다 왔어요. 자, 최대한 남은 파수 같은 거는 쿨 돌 때마다 털어요. 두 번 찍어요. 이거 제가 칠게요.
앞, 네 번, 아, 세 번, 세 번 찍어.
세 번.
열두 시 쳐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반격.
반격.
반격. 잘 모이고.
좋아요. 거의 다 왔어요.
화폭 쿨되면 쓰세요.
네. 휘두르고, 십자. 제가 칠게요. 앞, 뒤, 앞.
야.
자, 여기서 다섯 시, 다섯 시 쳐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휘두르고, 휘두르고, 가운데 안전. 휘두르고, 가운데 안전. 좋아요. 자, 마지막까지 집중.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십자 제가 칠게요.
공포 이십 초 남았어요.
오케이, 확인. 세 번 차이 위에 쳐줘야 돼, 열한 시.
아, 보셨다.
아이고. 오케이. 반격.
한 번.
광폭 십 초.
잡기.
잡기. 오케이.
나이스.
삼 법을 드릴게요. 딜 들어, 딜 박아요.
네.
이거 다음 카운터 아무나 쳐줘야 돼.
흐드러기.
광폭.
오케이. 광폭. 안 되면 시정물 써요. 시정물 남아요. 가운데 찍고. 카운터 제가 칠 수 있어요. 이번 거. 크게 두 번. 오케이, 제가 칠게요.
한시.
아우, 잠깐만요.
다음 카운터 무조건 쳐줘야 돼. 오케이.
어디
한 번만 더. 십자.
한 번만 더.
예.
제가 칠게요. 반격기.
공격.
반격, 반격.
그냥.
나이스.
끝.
자, 좀만 더, 좀만 더.
안 돼.
조금만 더.
아, 한 줄.
버스, 버스 없나요?
아니, 이거 조금만 더 깎으면 돼. 한, 한 삼십만만 깎으면 돼.
어, 세 번만 까면 돼. 한 대만. 스키 한 대만.
안 되면 시정물.
세 번만.
오.
끝. 오.
그렇지!
어,
아, 최후의 전사.
영웅이다, 영웅.
역시 슈사이어.
고생하셨습니다.
디트님 에스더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바드 되죠?
아, 근데 진짜 나 바드 그거 한 방에 죽어버리네.
이겼네.
위기모면 때문에 한 번 버텼어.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다들 잘하시는데 이게 서로 집중력 모는 타이밍이 어긋나가지고 막 한 두세 명 잘하면 두세 명 실수하고 이래가지고 오래 걸렸네.
아,
그래도 다들 재밌게 했죠?
나, 나 한, 저 한 두
아, 네.
더보, 더보기 다 잘 눌러주세요, 더보기.
시간 정도는 거의 헛급이었는데.
저걸 꼭 누르시고.
어, 빡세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 비슷하게 넣었네.
고생하셨습니다.